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파트에 월세나 전세로 살고 있다면 무조건 집주인한테 수십만 원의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각설하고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면 오늘 영상의 주제는 장기수선 충당금인데요. 장기수선 충당금이란 아파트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낡아가니까 관리사무소에서 벽도 새로 칠하고 엘리베이터도 바꾸려고 미리 걷어두는 돈을 말하는데요. 근데 사실 그 돈은 법적으로 아파트 소유주, 즉 집주인이 내야 되는데 그걸 지금 세입자인 여러분이 내고 있다는 말이죠. 만약 이게 안 믿기신다면 지금 바로 지난달에 냈던 관리비 내역서를 확인해보세요. 그거 보면 그동안 아무 생각 없이 냈던 관리비에 장기수선 충당금이라는 항목이 있을 거예요. 만약 신축 아파트라면 비교적 작은 금액을 내고 있을 거고 구축 아파트라면 꽤 큰 금액을 낼 거예요. 오래될수록 고칠 게 많으니까요. 한 달에 2만원이라고만 가정해도 전세 2년을 곱하면 48만원이나 되죠. 만약 오래 살았다면 그 금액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거고요. 그 돈을 돌려받는 방법도 엄청 간단한데요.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가서 그동안 냈던 장기수선 충당금 내역서를 뽑아달라고 하면 돼요. 그리고 그 내역을 토대로 집주인한테 반환 요청을 하면 되고요. 단, 만약 아직 거주 중이라면 되도록 이사갈 때 요청하시길 바래요. 왜냐면 사실 사람이라면 누구나 돈에 인색하단 말이죠. 집주인 역시 마찬가지고요. 어차피 집주인 바뀌더라도 계약 그대로 승계했으면 다 받을 수 있고, 못 준다고 버티면 내용증명 보내고 반환소송 걸면 되니까요. 근데 간혹 집주인조차도 장기수선 충당금에 대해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엔 다툼이 발생하지 않도록 충분한 설명을 통해 반환 요청을 하시길 바래요. 저 역시도 이런 게 있는지 몰랐는데 최근에 아빠 업무 처리를 도와주면서 알게 됐거든요. 사실 집주인 입장에서는 큰 목돈을 한 번에 돌려줘야 되니까 아까운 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근데 결국 그 돈으로 집주인 아파트 벽 색깔 칠하고 집주인 아파트 엘리베이터 바꾸는 거잖아요. 세입자 아파트가 아니라. 그러니까 당연히 돌려줄 건 돌려주고 살아야죠. 이런 거 떼먹으면 임금 체불하는 악덕업주랑 뭐가 다르겠어요. 어쨌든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아파트 전월세 거주 중이라면 장기수선 충당금 꼭 돌려받으시길 바래요. 그럼 안녕!